임시완 씨를 모십니다. 아, 임시완 씨. 어, 멋집니다. 네. 오늘은 약간 지식인의 모습으로 오셨는데요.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포즈 바꿔서 시완 씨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앞쪽으로, 예. 시완 씨 왼쪽 끝쪽 봐주시고요. 어, 좋습니다. 지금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 손 연기 좀 보세요. 오늘의 지금 장르는 핸드프린팅이네요. 네, 아주 멋졌어요. 감사합니다, 시완 씨. 네. 자, 다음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킬러들의 쇼핑몰에서 완벽한 액션과 그리고 강렬한 카리스마를 선보이면서 한 소년시대에서 연기 변신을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놀라게 만들었어요. 다음은 또 어떤 장르로 어떤 연기로 사람들을 놀라게 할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데 오늘 참여한 소감 일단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어, 벌써 일 년이 지난 것을 오늘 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세월이 좀 빨리 지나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음, 그 사이에 저는 또 이제 다른 작품 촬영을 마친 게 있고 이제 곧 나오게 되는 작품도 있어서 어, 그 작품들 홍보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댓글에 임시완 씨 너무 잘생겼다는 댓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이들을 보니까 계속 한 분이 올려주고 계세요. 자, 임시완 씨 일단 작년에 그 수상 소감 때 십 퍼센트만 준비를 해오셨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혹시 구십 퍼센트 남겨둔 거 오늘 가능합니까?
수상을 오늘 하는 게 아니죠?
아니죠. 네, 근데 작년에 십 퍼센트만 하셨는데 이
네. 네. 오늘 수상 소감을
그때 진짜 못했는데 이건 꼭 해야 된다. 마음에 남았던 거 있어요?
어, <clears throat> 사실 마음에 남았던 게 많은데요. 제가 어, 오늘은 좀 숙고 끝에 제가 준비가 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요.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도 못하는 걸로 할게요.
네.
됐죠?
네, 준비해서 어, 준비가 잘 된 후에 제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말씀을 못 드리면 제가 개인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릴 테니까 한 번씩만 좀 확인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고 바라, 올려주시기 바라고. 씨, 소년시대 병태라는 캐릭터 정말 너무 찰떡이었는데 그래서 또 은퇴작이 아니냐는 말도 있었습니다. 코미디 연기 다시 도전할 계획 없으십니까?
어, 은퇴작이 아니냐라는 의문을 가져주신 것 자체가 그만큼 어, 제가 열과 성을 다해서 연기를 했다라는 평가로 어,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저는 기회만 된다면 어, 코미디 장르를 다시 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그리고 코미디 장르뿐만 아니라 제가 어, 이제껏 해왔던, 도전해왔던 장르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들도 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만 주어진다면 어, 이런저런 시도 그리고 도전을 많이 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그 또 코미디 장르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 또 기대를 하게 만드는데 그 전에 또 이번 주 금요일에 오징어 게임 쓰리가 공개를 앞두고 있죠?
네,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오징어 게임 쓰리가 드디어 공개가 되니까요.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결과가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이제는 어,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 없이 이틀 뒤면 어, 바로 영상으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거의 외워서 온 것처럼 너무, 너무 완벽하게. 예, 어, 좋습니다, 임시완 씨.